안녕하세요. 캡틴 무료 스포츠입니다. 매일 성실하게 국내 및 해외 스포츠를 꼼꼼히 분석하여 공유해드립니다. 좋아요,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적중률 향상을 위해 당일 전술 및 라인업 변경 등 한 번 더 체크 후 무료방에서 공유해드립니다. 무료방에서 또한 숨은 고수들 픽과 유료 자료들도 함께 공유합니다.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 초보분들, 수익이 잘 안 나시는 분들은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엠엘비 탬파베이 볼티모어. 탬파베이 타즈 브래들리 사 승 삼 패 사 점 일구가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선다. 십육 일 오클랜드 원정에서 사 점 일 이닝 삼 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브래들리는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투구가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홈 경기라는 강점이 있긴 하지만 낮 경기임을 고려한다면 일단 오 이닝 이 실점이 목표일지도 모른다. 전날 경기에서 볼티모어의 투수진 상대로 경기 중반 맹렬한 추격전을 펼치면서 육 점을 올린 템파베이의 타선은 역시 홈 경기엔 강하다는 걸 새삼스레 증명해 보였다. 다만 홈런이 터지지 않은 게 어찌 보면 동점을 만들지 못한 이유라고도 할 수 있을 듯. 사 점 이 이닝을 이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팔 회 초에 일 실점이 상당히 아쉬울 것이다. 볼티모어 타일러 웰즈 육 승 이 패 삼 점 이 영가 시즌 칠 승에 도전한다. 십육 일 토론토와 홈 경기에서 육 점 이 이닝 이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웰즈는 유월 들어서 삼 승 이 점 팔구의 안정적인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다만 작년 템파베이만 만나면 극단적으로 부진했는데 금년의 이 패가 모두 낮 경기에서 나왔다는 점도 불안감을 부채질할 수 있는 부분일지도 모른다. 전날 경기에서 글래스나우를 완파하면서 홈런 세 발 포함 팔 점을 올린 볼티모어의 타선은 원정 첫 경기 단추를 기가 막히게 꿰었다는 점이 긍정적인 부분이다. 그러나 구종 상성을 고려한다면 의외로 글래스나우보다 브래들리 공략이 더 힘들 수도 있다. 사 이닝 동안 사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조금씩 승리조에 과부하가 걸리는 느낌이다. 코멘트. 글래스나우가 무너졌다. 그러나 이게 브래들리의 부진을 의미하진 않을 듯. 구종 스타일을 고려한다면 의외로 브래들리가 더 효율적인 투구를 할 수 있는 편이다. 물론 최근 웰즈의 투구가 좋다고는 하지만 낮 경기에 아쉬움이 있는 투수고 무엇보다 템파베이와 상성이 극도로 좋지 않다. 상성에서 앞선 템파베이 레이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템파베이 승리. 핸디 템파베이 승리. 오버. 엠엘비 마이애미 토론토. 마이애미. 샌디 알칸타라 이 승 오 패 사 점 구칠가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선다. 십칠 일 워싱턴 원정에서 오 점 일 이닝 십 안타 오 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알칸타라는 극도의 기복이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그야말로 종잡을 수 없는 투수 그 자체인데 홈 경기 투구가 좋지 않다는 건 문제가 될 수 있을 듯. 전날 경기에서 토론토의 투수진에게 철저하게 막히면서 육 안타 무득점 완봉패를 당한 마이애미의 타선은 중심 타선의 부진이 그대로 패배로 연결되어 버렸다. 솔러와 산체스의 병살타는 승부를 바꿨다고 해도 좋을 정도.
동점 상황에서 팀을 패배로 몰고 간 테너 스캇은 역시 동점 상황에선 신뢰할 수 없는 투수임에 분명하다. 토론토 케빈 가즈먼 육 승 삼 패 삼 점 영일이 시즌 칠 승에 도전한다. 십칠 일 텍사스 원정에서 육 이닝 사 안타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가즈먼은 솔로 홈런 한 발을 내준 걸 제외하면 좋은 투구를 해낸 바 있다. 야간 경기에서 반등에 성공했다는 점은 이번 경기에서도 기대를 걸게 하는 포인트일 듯. 전날 경기에서 유리 페레즈에게 막혀있다가 테너 스캇을 무너뜨리면서 팔 회 초 올린 이 점 이 득점의 전부인 토론토의 타선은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원정 경기력이 여전히 살아나지 않고 있는 중이다. 특히 상위 타선의 장타력 부재가 문제가 되고 있는 중. 그래도 불펜이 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건 승리조만큼은 믿을 수 있다는 이야기일 것이다. 코멘트. 대승 후 완봉패. 마이애미는 너무나도 충실하게 교과서적인 경기를 해버렸다. 이번 경기 역시 타격이 살아나긴 쉽지 않을 듯. 특히 스플리터 공략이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팀이라는 건 가즈먼 공략 최대의 약점이 될 수 있다. 반면 알칸타라는 투구의 기복이 심해도 너무 심하고 한번 무너진 마이애미의 불펜은 그 후유증이 존재할 것이다. 선발에서 앞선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토론토 승리. 핸디 토론토 승리. 언더. 엠엘비 신시내티 콜로라도. 신시내티. 앤드류 에보트 삼 승 영 점 영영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 십칠 일 휴스턴 원정에서 육 이닝 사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에보트는 데뷔 후 십칠 점 이 이닝 무실점이라는 압도적 투구를 이어가고 있는 중이다. 이 기세라면 홈 경기에서도 충분히 호투를 기대할 수 있는 레벨이다. 전날 경기에서 콜로라도의 투수진을 무너뜨리면서 홈런 세 발 포함 팔 점을 올린 신시내티의 타선은 십 연승 기간 내내 식지 않는 타격감을 과시하고 있는 중이다. 일라이 델라크루즈는 신인 한 명이 팀을 어디까지 바꿔놓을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좋은 예시라고 할 수 있을 듯. 그러나 막판에 불펜이 사 점을 내준 건 아무래도 좋은 요소는 아닐 것이다. 콜로라도 코너 시볼드 일 승 삼 패 오 점 팔팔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십팔 일 애틀랜타 원정에서 삼 이닝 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시볼드는 유월의 호조가 단숨에 날아가버렸다. 한번 흔들린 원정 문제는 이번 경기에서 반등이 쉽지 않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신시내티의 투수진 상대로 홈런 세 발 포함 육 점을 올린 콜로라도의 타선은 홈런으로 오 점을 올리는 등 오래간만에 장타쇼가 펼쳐진 게 그나마 다행스럽다. 그러나 득점권의 부진, 특히 구 회 말 이사 만루의 동점 찬스를 놓친 건 이 팀의 한계점일 것이다. 사 이닝 동안 삼 실점을 내준 불펜은 어쩔 수 없이 쓰지 않아도 될 투수를 쓴다는 느낌이 있다. 코멘트. 신시내티의 기세가 무섭다. 원정에서 한번 흔들린 시볼드가 버텨내기엔 난이도가 너무 높은 게 현실일 듯. 반면 에보트는 데뷔 후 무실점 행진을 열심히 이어가고 있는 중이고 신시내티의 타격도 무섭다. 물론 신시내티 불펜이 현재 최대의 문제긴 하지만 그들에겐 그걸 상쇄하고도 남을 화력이 있다. 전력에서 앞선 신시내티 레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신시내티 승리.
핸디 신시내티 승리. 오버. MLB 피츠버그 시카고 컵스. 피츠버그. 리치 힐 육 승 육 패 사 점 삼일이 시즌 칠 승 도전에 나선다. 십칠 일 밀워키 원정에서 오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힐은 무려 여섯 개의 볼넷을 허용하면서 말 그대로 스스로 무너져 버린 바 있다. 그래도 최근 두 번의 홈 경기에서 육 점 이 이닝 이상 이 실점 이하의 호투를 해냈는데 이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스트로만의 투구에 철저하게 막히면서 오 안타 완봉패를 당한 피츠버그의 타선은 그야말로 살아날 줄을 모르고 있는 중이다. 계속 다른 타입의 투수를 만나야 한다는 건 피츠버그의 타선으로서도 고역인 셈. 삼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이제 승리조가 추격조로 나와서 실점을 하는 판이다. 시카고 컵스. 카일 핸드릭스 이 승 이 패 삼 점 일팔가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 십칠 일 볼티모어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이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핸드릭스는 이전의 모습이 조금씩 돌아오고 있는 중이다. 홈 경기에 비해 원정 경기 투구가 안정적이지만 야간 경기에서 이 패 사 점 칠영으로 야간 경기 투구가 유독 좋지 않다는 게 변수가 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오비에도와 모레타를 공략하면서 홈런 두 발 포함 사 점을 올린 컵스의 타선은 안타 일곱 개 중 무려 다섯 개가 장타로 나오면서 착실하게 공략에 성공한 바 있다. 특히 희생플라이 이 타점이 나왔다는데 주목해야 할 듯. 이 이닝을 완벽히 막아낸 승리조 불펜은 제 역할을 잘하고 있는 중이다. 코멘트. 전날 경기로 양팀의 순위는 바뀌어버렸다. 그리고 이 순위가 고착화될 가능성이 높은 편. 물론 힐이 홈 경기에 강점이 있고 최근 투구도 좋지만 야구는 점수를 내야 하는 경기고 지금의 피츠버그 타선으로선 핸드릭스 상대로도 고전 가능성이 높다. 불펜 대결로 가면 막상막하일지 모르지만 컵스는 좌완 공략도가 상당히 좋은 팀이다. 기세에서 앞선 시카고 컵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시카고 컵스 승리. 핸디 시카고 컵스 승리. 언더. MLB 디트로이트 캔자스시티. 디트로이트. 매튜 보이드 사 승 오 패 오 점 육영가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선다. 십육 일 미네소타 원정에서 육 이닝 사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보이드는 홈에 비해 원정 투구가 더 좋은 모습을 이어가는 중이다. 오월 이십오일 캔자스시티 원정에서 사 점 이 이닝 일 실점 투구를 해냈는데 야간 경기에서 사 승을 모두 거두었다는 점은 기대를 걸게 하는 포인트다. 전날 경기에서 데니얼 린치의 투구에 저지당하면서 이 안타 완봉패를 당한 디트로이트의 타선은 이번 시리즈에서 선발 투수 공략에 애를 먹고 있는 중이다. 팔 회 말 이 사 만루에서 스펜서 토켈슨이 범타로 물러난 게 아쉬움을 많이 남긴 포인트. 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충실히 제 역할을 해내고 있다. 캔자스시티 로얄스는 브래디 싱어 사 승 육 패 육 점 삼삼가 시즌 오 승에 도전한다. 십칠 일 에인절스와 홈 경기에서 오 점 일 이닝 이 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했던 싱어는 역시 투구 내용은 홈이 더 좋다는 걸 증명해 보인 바 있다. 반면 원정 투구는 매우 좋지 않은데 디트로이트 상대로 오월 이십삼 일 홈에서 삼 점 이 이닝 오 실점으로 부진했다는 것 역시 좋은 소식은 되지 못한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육 회 초 맷 비티의 적시타로 얻은 일 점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캔자스시티의 타선은 원정 경기의 타격을 여전히 기대할 수 없는 편. 특히 홈런이 나오지 않으면 정말로 힘들어진다. 이 이닝을 아슬아슬하게 막아낸 불펜진은 실점하지 않은 것만으로도 칭찬해야 할 레벨이다. 코멘트. 서로 한 번씩 주고받았다. 확실한 건 여전히 캔자스시티의 타격은 좋지 않고 디트로이트의 타격은 기복이 심하다는 점일 듯. 하지만 싱어는 원정에서 극도로 부진한 투수라는 문제가 존재하는 편이고 보이드는 야간 경기에 확실한 강점을 가지고 있는 투수다. 선발에서 앞선 디트로이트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디트로이트 승리. 핸디 디트로이트 승리. 언더. 엠엘비 휴스턴 뉴욕 메츠. 휴스턴. 크리스찬 하비어 칠 승 일 패 이 점 구영과 시즌 팔 승 도전에 나선다. 십육 일 워싱턴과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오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하비어는 최근 원정에서 아쉽고 홈에서 강한 모습을 이어가는 중이다. 특히 이번 시즌 인터리그에 매우 강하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호투를 기대하기에 부족함이 없을 정도다. 전날 경기에서 벌랜더를 무너뜨리면서 브레그먼의 이 점 홈런 포함 사 점을 올린 휴스턴의 타선은 여전히 홈 경기 타격이 좋다고는 하기 어려운 편이다. 그러나 시리즈 최종전의 휴스턴 타격은 다른 팀 레벨이라는 게 포인트. 프레슬리의 무안타 세이브는 반등의 신호가 될 수 있을지도 모른다. 뉴욕 메츠. 타일러 맥길 육 승 사 패 사 점 팔삼이 시즌 칠 승에 도전한다. 십칠 일 세인트루이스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사 안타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맥길은 홈에서 강하고 원정에서 약한 특징이 꾸준히 이어지는 중이다. 게다가 야간 경기에 약점이 있는 투수이기 때문에 호투를 기대하기엔 언감생심일 듯. 전날 경기에서 프램버 발데즈 상대로 오 회까지 퍼펙트로 묶여있다가 팔 회에 이 점을 올린 메츠의 타선은 극과 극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 그나마 하비어 상대로는 나름 승부가 될 듯. 벌랜더의 칠 이닝 투구로 그나마 불펜 소모를 한 명으로 아낀 게 다행이라면 다행일 것이다. 코멘트. 서로 한 번씩 에이스들의 호투로 승리를 주고받았다. 결국 선발 싸움인데 이번 경기에서 선발의 우위는 확실하게 휴스턴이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는 상황. 게다가 휴스턴의 타선은 다시금 시리즈 최종전 폭발력이 올라오기 시작했고 불펜도 여유가 조금 생겼다. 전력에서 앞선 휴스턴 애스트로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예상 스코어 육십삼 휴스턴 승리. 핸디 휴스턴 승리. 언더 오버 오버. 엠엘비 밀워키 애리조나. 밀워키. 훌리오 테이론 이 승 이 패 일 점 칠팔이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선다. 십칠 일 피츠버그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일 안타 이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테이론은 홈런 한 발을 제외하면 완벽한 투구를 과시한 바 있다. 워낙 홈 경기에서 잘 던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호투 가능성이 높은 편. 전날 경기에서 애리조나의 투수진 상대로 제시 윙커의 이 점 홈런 포함 칠 점을 올린 밀워키의 타선은 빠르게 부진에서 벗어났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특히 칠 회 말에 사 득점을 몰아치면서 역전을 해낸 건 이번 경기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포인트. 삼 점 이 이닝을 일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역시 든든한 셋업과 마무리의 존재가 크다. 애리조나.
잭 갤런 팔 승 이 패 이 점 구육이 시즌 구 승에 도전한다. 십칠 일 클리블랜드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갤런은 원정의 부진을 홈에서 극복한 바 있다. 반면 원정에선 여전히 투구가 흔들리고 있는데 홈에서 밀워키 상대로 칠 이닝 삼 안타 십일 삼진 무실점 승리를 거둔 건 잊어버리는 게 좋을 정도다. 전날 경기에서 레이를 무너뜨리면서 키텔 마르테의 삼 점 홈런 포함 오 점을 올린 애리조나의 타선은 원정 경기 타격 자체는 나쁘지 않은 편이다. 전날 경기 한정으로 야수진에게 책임을 물을 순 없을 듯. 그러나 순식간에 사 실점을 허용하면서 역전을 내준 불펜은 이 팀 최대의 약점일 것이다. 코멘트. 일 차전의 흐름이 재현되나 했더니 밀워키가 그 흐름을 뒤엎었다. 이는 이번 경기에서도 매우 중요하게 작용할 수 있을 듯. 최근 투구, 그리고 홈과 원정의 차이를 고려한다면 테이론과 갤런의 투구는 그야말로 막상막하에 가깝다. 그러나 불펜의 안정감은 확연하게 밀워키가 우위에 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뒷심에서 앞선 밀워키 브루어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밀워키 승리. 핸디 밀워키 승리. 오버. 엠엘비 워싱턴 세인트루이스. 워싱턴. 트레버 윌리엄스 삼 승 사 패 사 점 오영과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 십칠 일 마이애미와 홈 경기에서 사 점 일 이닝 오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윌리엄스는 유월 들어서 홈 경기에서 크게 흔들리고 있는 중이다. 그나마 야간 경기에 강점이 있다고는 하지만 그것도 오월까지의 얘기라는 게 더 문제가 되는 포인트. 전날 경기에서 세인트루이스의 투수진 상대로 삼 점을 올리는데 그친 워싱턴의 타선은 홈 경기에서 타격의 부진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특히 장타의 실종은 최대의 문제일 듯. 삼 이닝 동안 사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혹시나가 역시나가 되어가는 중이다. 세인트루이스. 마일즈 마이콜라스 사 승 사 패 사 점 삼육가 시즌 오 승에 도전한다. 십칠 일 메츠 원정에서 육 이닝 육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마이콜라스는 최근 이 경기 연속 육 이닝 오 실점 이상의 부진이 이어지는 중이다. 특히 확실한 구종 강점을 가진 상황에서 무너졌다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도 문제를 야기하기에 충분한 포인트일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워싱턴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세 발 포함 구 점을 올린 세인트루이스의 타선은 그야말로 식지 않는 타격감을 자랑하고 있는 중이다. 최근 연승 기간 동안 장타의 위력을 유감없이 발휘하는 중. 다만 불펜의 이닝 이 실점은 아쉬움이 있다. 코멘트. 최근 세인트루이스의 타격은 말 그대로 기세가 하늘을 찌르고 있다. 이번 경기도 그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 듯. 물론 마이콜라스가 원정에서 부진하다고는 하지만 최근 워싱턴의 타격감도 좋지 않은 편이고 불펜 역시 마찬가지다. 전력에서 앞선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세인트루이스 승리. 핸디 세인트루이스 승리. 오버. 엠엘비 필라델피아 애틀랜타. 필라델피아.
에런 놀라 육 승 오 패 사 점 육육가 시즌 칠 승 도전에 나선다. 십육 일 애리조나 원정에서 육 점 이 이닝 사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놀라는 상성 나쁜 상대로 나름 버티는 투구를 보여준 바 있다. 최근 투구 내용이 다시금 나빠지고 있는데 앞선 애틀랜타 원정의 육 이닝 오 실점 부진을 극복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다. 전날 경기에서 스트라이더 공략에 실패하면서 단 이 점에 그친 필라델피아의 타선은 무려 십일 안타를 때려내고도 삼진쇼를 보여주는 문제를 드러냈다. 십이 타수 일 안타의 득점권 성적이 말해주듯 장타가 터지지 않으니 이도저도 안되는 문제가 드러난 셈. 동점 상황에서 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결국 터질게 터진 느낌이다. 애틀랜타 스미스 쇼버 일 승 이 점 영삼가 시즌 이 승에 도전한다. 십육 일 콜로라도와 홈 경기에서 오 점 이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쇼버는 아직까지는 기대만큼의 호투는 나오지 않는 중이다. 이번 경기가 원정이라는 점에서 쇼버에게는 확실한 시험대가 될 듯. 전날 경기에서 필라델피아의 투수진 상대로 홈런 두 발 포함 사 점을 올린 애틀랜타의 타선은 홈 경기의 호조를 원정까지 이어갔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특히 경기 후반에 놀라운 집중력을 보여주었다는 점이 포인트. 삼 이닝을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라이젤 이글레시아스가 블론 위기까지 갔다는 점이 아쉽다. 코멘트. 스트라이더의 호투는 결국 팀의 승리로 귀결되었다. 기세는 확실히 애틀랜타가 더 좋은 편. 게다가 놀라의 금년 투구는 기복이 있고 애틀랜타 상대로 뭔가 상성이 좋지 않은 편이다. 스미스 쇼버의 투구는 아직 불안감이 있지만 현 시점에서 타격전으로 간다면 유리한 건 애틀랜타다. 힘에서 앞선 애틀랜타 브레이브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애틀랜타 승리. 핸디 애틀랜타 승리. 오버. 엠엘비 뉴욕 양키스 시애틀. 뉴욕 양키스. 자니 브리토 삼 승 삼 패 오 점 오팔가 메이저리그 복귀전을 치른다. 오월 이십일일 신시내티 원정에서 사 이닝 사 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뒤 에이에이에이로 내려갔던 브리토는 랜디 바즈케즈와 경쟁을 하고 있는 중이다. 그러나 최근 삼 번의 에이에이에이 경기 모두 오 이닝 내외 삼 실점 이상인데다가 이 경기 연속 육 실점이기 때문에 일단은 오 이닝을 막는 게 목표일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커비를 무너뜨리면서 빌리 맥키니의 이 점 홈런 포함 삼 점을 올린 양키스의 타선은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여전히 홈 경기의 타격은 좋지 않은 게 문제다. 리조가 활약을 해도 앞뒤로 받쳐줄 타자가 없다는 게 문제가 되는 부분. 클레이 홈즈 혼자 일 점 이 이닝을 처리해준 건 불펜 운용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시애틀 루이스 카스티요 사 승 오 패 이 점 칠삼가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선다. 십오 일 마이애미와 홈 경기에서 오 점 이 이닝 이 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했던 카스티요는 무려 여섯 개의 볼넷을 허용하면서 패배를 허용한 바 있다. 최근 이 경기에서 급격하게 투구가 흔들리는 중인데 작년 양키스 상대로 강했던 전적은 그렇게 도움이 될 것 같지 않다. 전날 경기에서 게릿 콜에게 철저하게 막히면서 단 일 점을 올리는데 그친 시애틀의 타선은 원정 경기 시작부터 타격이 묶여버린 게 아쉬움을 남기는 부분이다. 특히 상위 타선이 제 모습을 얼마나 빨리 찾느냐가 관건이 될 듯.
커비의 칠 이닝 투구 덕분에 불펜 투수를 한 명만 쓴 건 유일한 위안일 것이다. 코멘트. 비록 양키스가 승리를 거두긴 했지만 타격의 문제는 전혀 고치질 못하고 있는 중이다. 카스티요 상대로도 기대를 걸 수 없을 듯. 반면 브리토는 최근 에이에이에이 투구 내용이 극도로 좋지 않은 편이고 시애틀의 장타력을 고려한다면 버텨내기가 쉽지 않을 것이다. 선발에서 앞선 시애틀 매리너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시애틀 승리. 핸디 시애틀 승리. 오버. 엠엘비 클리블랜드 오클랜드. 클리블랜드. 개빈 윌리엄스가 드디어 메이저리그 마운드에 오른다. 이천이십일 년 드래프트 일 라운드로 지명을 받고 클리블랜드에 입단한 윌리엄스는 클리블랜드 엔오 일 유망주. 강력한 포심 패스트볼을 베이스로 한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의 조화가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금년 에이에이에이 아이엔티에서도 압도적인 투구를 보여주었기 때문에 기대치가 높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오클랜드의 투수진 상대로 삼 점을 올린 클리블랜드의 타격은 홈으로 돌아오자마자 귀신같이 타격감이 떨어진 게 아쉬움을 남기는 부분이다. 그래도 칠 회의 동점, 십 회의 역전을 만들어냈다는 건 집중력이 살아났다는 반증이 될 수 있는 부분. 타이브레이커 포함 삼 점 일 이닝을 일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확실한 우위를 점유할 수 있을 것이다. 오클랜드 폴 블랙번 삼 점 사팔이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십육 일 템파베이와 홈 경기에서 오 점 이 이닝 삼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블랙번은 징검다리 호투가 이어지는 중이다. 일단 패턴대로라면 이번 경기는 호투 타이밍인데 야간 경기에서 나름 강하다는데 승부를 걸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에런 시발레 상대로 토니 캠프의 솔로 홈런 포함 이 점을 올리는데 그친 오클랜드의 타선은 홈 경기의 부진이 원정까지 확실하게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지금의 타격으로는 유망주에게 데뷔전 승리를 안겨줄 가능성도 무시할 수 없는 편. 막판에 무너져버린 불펜은 일 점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후지나미 신타로가 선녀로 보일 정도다. 코멘트. 전날 경기는 양팀의 힘 차이를 여실히 보여주는 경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다. 이번 경기도 그 연장선상에 있을 듯. 개빈 윌리엄스는 최근의 투구를 감안한다면 팀의 기대에 부응하는 투구를 해줄 수 있을 것이다. 블랙번 역시 나쁘지 않은 투구를 할 수 있겠지만 불펜의 차이는 매우 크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투수력에서 앞선 클리블랜드 가디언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클리블랜드 승리. 핸디 클리블랜드 승리. 언더. 엠엘비 미네소타 보스턴. 미네소타. 소니 그레이 사 승 일 패 이 점 삼칠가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선다. 십육 일 디트로이트와 홈 경기에서 사 이닝 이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그레이는 최근 홈 경기 투구가 계속 흔들리고 있는 중이다. 앞선 보스턴 원정에선 오 이닝 일 실점으로 잘 버텼지만 이번엔 이야기가 다를 수도 있다. 전날 경기에서 커터 크로포드에게 막혀있다가 클루버 상대로 홈런 세 발로 사 점을 올린 미네소타의 타선은 홈 경기에서 이제 종이 호랑이가 되어가고 있는 중이다.
홈런 외에 득점 수단이 없다는 건 이 팀의 한계점을 보여주는 부분. 삼 이닝 동안 칠 실점을 허용한 불펜 역시 엉망이긴 매한가지다. 보스턴 게럿 위틀락 사 승 이 패 사 점 삼팔이 시즌 오 승에 도전한다. 십오 일 콜로라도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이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위틀락은 최근 이 경기 연속 육 점 일 이닝 이상 이 실점의 쾌투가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부상에서 복귀 이후 좋은 투구가 이어지고 있는데 야간 경기에서 흔들리는 문제를 해결하느냐가 이번 경기의 키가 될 전망이다. 전날 경기에서 미네소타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세 발 포함 십 점을 올린 보스턴의 타선은 그야말로 식지 않는 화력을 자랑하고 있는 중이다. 지금의 보스턴은 지금의 신시내티를 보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 그러나 삼 이닝 동안 사 실점을 허용하면서 어거지 세이브를 따낸 코리 클루버는 금년이 그의 커리어 마지막 해가 될 것 같다. 코멘트. 이번 시리즈에서 양팀의 가장 큰 차이는 누가 뭐라고 해도 타격이다. 홈런 밖에 없는 미네소타와 홈런 말고도 다른 것도 있는 보스턴의 차이는 이번 경기에서도 이어질 듯. 게다가 위틀락의 투구는 미네소타 타선을 충분히 제어할 수 있는 반면 최근에 그레이로 선 보스턴 타선을 막기엔 힘이 붙인다. 힘에서 앞선 보스턴 레드삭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보스턴 승리. 핸디 보스턴 승리. 오버. 엠엘비씨. 화이트삭스 텍사스. C. 화이트삭스. 마이클 코펙 삼 승 오 패 삼 점 구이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 십칠 일 시애틀 원정에서 사 점 일 이닝 육 안타 육 볼넷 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코펙은 일 점으로 막은 게 놀라울 정도다. 그나마 최근 홈 경기 투구가 좋기 때문에 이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이볼디와 앤더슨을 무너뜨리면서 홈런 두 발 포함 칠 점을 올린 화이트삭스의 타선은 오래간만에 홈에서 집중력을 보여주었다는 점이 포인트. 특히 경기 후반에 이 사 이후 삼 타점이 나온 게 승부를 갈랐다. 그러나 사 실점을 허용하면서 블론 세이브를 기록한 불펜은 언제든 터질 수 있는 여건을 갖추고 있다. 텍사스 마틴 페레즈 육 승 삼 패 사 점 오사가 시즌 칠 승에 도전한다. 십칠 일 토론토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삼 안타 이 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페레즈는 이 점 홈런 한 발에 눈물을 흘린 바 있다. 최근 홈 경기 투구는 좋지만 원정에서 이 경기 연속 육 실점 이상으로 부진하기 때문에 야간 경기에서 삼 승 일 패 삼 점 이팔로 투구 내용이 좋다는데 도박이라도 해야 할 판이다. 전날 경기에서 화이트삭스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아돌리스 가르시아의 솔로 홈런 포함 육 점을 올린 텍사스의 타선은 혼자서 오 타점을 올린 코리 시거의 대활약이 빛이 발했다. 쉽게 이길 수 있는 경기를 중심 타선들이 날려버린 건 아쉬움이 많이 남을 듯. 삼 실점과 함께 세 번째 블론 세이브를 터트린 그랜트 앤더슨은 절대로 삼 점 차 이내 리드 상황에서 등판시키면 안 될 것 같다. 코멘트. 전날 경기는 텍사스가 쉽게 이길 수 있는 경기를 날려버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번 경기 역시 그 후유증이 남아있을 수도 있는 상황. 이번 경기 역시 선발은 은근히 팽팽하지만 화이트삭스는 좌완 공략에 문제가 있고 이틀 연속 텍사스의 불펜이 무너지길 기대하긴 어렵다. 전력에서 앞선 텍사스 레인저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텍사스 승리.
핸디 텍사스 승리. 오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은 초안용으로 봐주시길 바라며 정보방에서 추가 자료 분석 후 더 좋은 분석 픽으로 찾아뵙겠습니다.